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전문 픽스타그램입니다. 오늘은 국내 배구 경기들과 국내 농구를 분석해보겠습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서 저희 픽스타그램 멤버방에서 수익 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저희 멤버방에서 수익을 내고 계시니 빠르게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하시고 조건 없이 바로 입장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경기로는 국내 배구 KB손해보험과 한국전력 경기를 분석해보겠습니다. 전통의 라이벌 KB와 한국전력의 올 시즌 4차전입니다. 10월 23일 벌어진 1차전은 한전이 3대1 승리, 11월 21일 2차전 역시 한전이 3대0 완승, 12월 28일 3차전은 KB가 3대1로 이겨 한전이 2승 1패 우세이고 양팀 간의 지난 시즌 맞대결 전적은 KB가 4승 2패로 우세합니다. KB는 지난 시즌 19승 17패, 승점 58로 대한항공과 우리카드에 이어 3위를 기록, 10월 20일 현대캐피탈과의 1차전 3대2 승리 이후 22게임 전적 12승 10패 승점 40으로 대한항공에 이어 2위를 기록했고, 한전은 지난 시즌 18승 18패 승점 55로 5위 10월 19일 삼성화재와의 1차전 3대0 완승 이후 22게임 전적 11승 11패 승점 31로 5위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시즌 득점 1147로 유일한 1000대를 기록하며 1위에 오른 데 이어 올 시즌 현재도 809득점으로 1위인 20세의 말리 특급 케이타의 폭발적인 좌우 강타와 속공을 바탕으로 오픈 공격의 다양한 코스에서 나오는 예리한 속공 및 백어택 등 공격 3박자의 위력이 여전해 3차전 승리 이어 2연승 가능성 충분해 보입니다. 케이타와 함께 백어택과 시간차가 정밀한 어포짓 어태커 홍상혁의 예측 불허 대각선 강타가 불을 뿜기 시작하면 게임의 흐름은 2세트를 넘어서면서 KB 쪽으로 완전히 기울어질 가능성 다분한 게임으로 예상되며, 원정팀 한전은 현대에서 이적해온 우간다 대표 출신의 올라운드 어태커 다우디가 가세하면서 공격 라인의 높이와 파워가 급격히 상승되고 있습니다. 다우디는 오픈 공격의 다양한 코스를 바탕으로 스피드와 속공, 백어택 등 공격 3박자를 완벽히 갖추며 최상의 파워를 유지하고 있어 오늘 게임에서의 활약도가 크게 주목됩니다. 거기에 국대 출신의 전천후 어태커 신영석과 어포테커 임성진, 파워라이트 서재덕으로 이어지는 트리오 라인의 다양한 공격 패턴 역시 상승 기조 중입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시즌 초반에 공격력이 크게 저조해진 데다 공격력의 핵심인 높이와 스피드에서 KB의 열세가 분명해 상당한 고전이 분명할 게임으로 예상됩니다. 한전은 특히 후위에서의 리시브가 불안한 아킬레스건이 있어 KB가 풀어가기에 극히 용이한 상대이므로 KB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로는 국내 배구 한국도로공사와 KGC 인삼공사 경기를 분석해보겠습니다. 라이벌 도로공사와 KGC의 올 시즌 4차전입니다. 10월 23일 1차전은 KGC가 3대0 완승, 11월 21일 2차전은 도공이 3대0으로 서력, 12월 28일 3차전도 도공이 3대1로 이겨 도공이 2승 1패 우세합니다. 도로공사는 지난 시즌 정규리그 전적 13승 17패 승점 41로 4위를 기록했고 10월 20일 현대건설과의 1차전 0대3 완패 이후 17승 5패 승점 48로 현대건설에 이어 2위 기록하며 KGC는 지난 시즌 13승 17패로 5위를 기록했고 10월 19일 페퍼저축과의 1차전 3대1 승리로 쾌조의 스타트 끄는 이후 22게임 전적 12승 10패 승점 37로 4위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순위는 뒤지지만 블로킹 높이와 속공, 블로킹 등 공격과 수비 라인의 전체적인 파워를 유지하고 있어 수비 범실만 줄이면 3대0으로 이겼던 10월 23일 1차전과 같은 압도적 완승 가능성이 높으며 지난 시즌 공격 라인을 이끌었던 국대 출신의 파워 레프트 강소휘를 GS로 이적시킨 공백은 있지만 예리한 대각선 강타의 결정력이 뛰어난 세르비아 출신의 어퍼테커 엘레나의 템포 빠른 B킥이 위력을 발휘하면 도공의 루즈한 블로킹 벽을 간단히 무너뜨릴 수 있을 전망이며 거기에 컴퓨터 세터 염혜선의 다양한 볼 줄기를 바탕으로 한송이, 이소영, 박은진으로 이어지는 트리플 라인의 파괴력이 가세하면 승부의 흐름은 초반부터 KGC 쪽으로 기울어질 가능성 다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홈팀 도공은 올 시즌 2위 고수의 수훈갑인 도쿄올림픽 국대 출신의 윙스파이커 박정아가 건재한 것이 최대 장점입니다. 속공 타이밍이 빠른 미국 용병센터 첼시를 중심으로 정대영, 배유나로 이어지는 트리플 라인의 오픈 강타도 시즌 초반에 비해 크게 향상됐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문제는 게임을 치를수록 속공의 타점이 흔들리는 데다 상대 블로커들의 움직임에 따라 공격력의 정확도의 기복이 심한 단점이 있어 타이밍이 정확하고 높이가 우세한 KGC의 블로킹 벽을 무너뜨리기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어포테커와 윙스파이커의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는 문정원 역시 강타의 코스가 단순하고 정확도의 기복이 심해 상대 블로커들이 더블 블로킹으로 차단하기 용이한 스타일이라는 점이 최대 불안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되어 KGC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로는 국내농구 신한은행과 KB스타즈 경기를 분석해보겠습니다. 라이벌 신한과 KB의 올 시즌 5차전입니다. 10월 29일 벌어진 1차전은 74대 71, 11월 13일 2차전은 77대 73, 12월 2일 3차전은 89대 72, 12월 17일 4차전은 77대 69로 KB가 모두 이겨 4연승 중입니다. KB는 지난 시즌 21승 9패로 우리은행에 이어 2위, 플레이오프에서 3위 신한은행을 잡고 챔피언 시리즈에 올랐지만 삼성의 2승 3패로 패배 통합 우승에는 실패하였지만 10월 24일 삼성과의 올 시즌 개막전 68대 59 승리 이후 20승 1패로 부동의 1위 고수하며 조기 우승 가시화하고 있습니다. 17승 13패로 3위, 10월 27일 BNK와의 개막전 78대 68 승리 이후 21게임 전적 14승 7패로 2위를 기록하고 있고 20승 1패 1위의 독보적 전적이 말해주듯 공격과 수비를 망라한 전체적인 팀플레이를 정비하면서 최상의 전력을 유지하고 있어 특별한 전력 상승 요인이 없는 신한 상대로 5연승을 거둘 수 있을 전망입니다. 특히 스피드의 정확도를 겸비한 속공과 포메이션 다양한 수비 라인의 타이트한 밀착마크 능력을 활용하면 무리 없이 게임을 이끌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지난 시즌에 이어 올 시즌에도 득점 1위를 고수하고 있는 톱스타 박지수를 비롯해 올라운더의 활약을 펼치고 있는 최장신 포인트가드 강이슬과 슈팅포드 염윤아가 가세한 황금 더블 라인의 득점력이 평상 수준만 유지해도 일방적인 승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박지수는 1m 96의 장신을 활용해 득점은 물론 공격의 밑바탕이 되는 수비 리바운드에서도 발군의 활약도를 보이고 있어 높이와 스피드가 크게 저조한 신한을 상대로 다시 한번 진가를 발휘할 것이라는 기대가 크며, 홈팀 신한은 지난 시즌 최고의 활약도를 보인 호주 출신 톱슈터 바하의 공백을 어떻게 메울 것인지가 승패 관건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BNK에서 건너온 슈팅가드 한채진을 비롯해 김단비, 한엄지가 가세한 주공격진의 득점력에 기대를 거는데 전반적으로 정확도와 스피드가 떨어져 게임을 치를수록 타이트해지고 있는 KB의 스위치 디펜스를 돌파할 수 있을지는 크게 미지수입니다. 따라서 패턴이 다양한 KB의 존투맨 시스템이 신한 공격의 핵심인 한채진을 철저한 맨투맨으로 크로스마킹하면서 속공 위주의 팀플레이를 유지하면 게임 후반으로 갈수록 흐름을 장악할 가능성이 다분할 것으로 KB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국내 배구와 국내 농구 총 3경기를 분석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은 참고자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외에 각종 스포츠 정보들도 스포츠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되고 있으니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픽스타그램 소속 패널 한준이었습니다.